네, 안녕하십니까. 지금 몽타입니다. 지금 현재 저희가 이제 방탈출 에이알 두 달 차에 접어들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. 우선은 지금 pass-through를 네, 실질적으로 쓰리디 매핑 했을 때 환경과 pass-through 환경에 결합을 했을 때 그 느낌을 잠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고요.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가 아직까지 이 팀 현상도 있고 한데 이런 부분을 좀 잡아야 될 것 같은데, 아, 아직 갈 길은 좀 많이 남은 것 같아요. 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화면이 나오고 브이알 화면이 나오고 실질적인 네, pass-through 화면이 나오고, 그 다음에 이 리모컨을 조정해서 이제 pass-through 화면이 나오고, 그 다음에 게임 화면이 나오고, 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연동을 해서 네, 방탈출 게임을 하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기간이 많이 남았지만 일단은 이 정도까지 네, 연구를 했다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있으면 어떻게 보이는지, 얼굴 표정이나 이런 것들이 얼마나 자연스러운지, 네, 이걸 썼을 때 그 느낌과 손가락, 이거를 미러 모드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. 현재 테스트 중이고요. 다리는 아직까지는 네, 안 되고 있고, 이렇게 돌아다닌다면 네, 발은 이렇게 그냥 임의로 왔다 갔다 하는 거고, 이렇게 손가락하고 그 표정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런 식으로 네, 자연스럽게 이런, 왜 계속 끊기노? 자, 자연스럽게 네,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내가 오른쪽 눈을 감으면 오른쪽 눈, 왼쪽, 그 다음에 웃어볼게요. 히, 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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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네, 이런 식으로 네, 이제 같은 방에서 이런 식으로 에이알끼리 모여가지고 이런 표정을 짓는다면 표정에서도 자연스러움이 보일 거고요. 놀랬을 때, <gasps> 울 때, 뭐 이런 자연스러운 표정이 되겠죠. 뭐 성질할 때, 뭐 이런 표정들, 그리고 뭐를 집었을 때 이런 느낌들, 네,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현재는 이까지만 네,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. 이 지금 유선 아니야? 유선인데 끊기노.